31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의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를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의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갸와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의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눠주되 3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눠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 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이나 율법에나 계명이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예배는 삶의 기쁨으로 이어진다, 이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역대하 29장부터 시작해서 히스기야 왕에 대한 그런 성경의 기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제 남유다의 왕으로서 남유다의 여러 선한 왕이 있었죠. 총 20명의 왕들이 남유다에 있었는데 그 중에 8명의 왕이 선한 왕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윗의 길을 쫓아서 하나님 온전하게 섬겼던 그런 선한 왕이 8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히스기야는 단연 돋보이는 하나님 앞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에 대한 그 기록은 우리가 그 다음 장, 내일 보게 될 32장에 앗수르 군대를 이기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앗수르 군대를 이기는 그런 장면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 전 매일 성경 본문에서 우리 이사야 본문을 통해서도 이 부분은 분명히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 앗수르의 공격에 이미 멸망하게 되고요. 남유다는 이 히스기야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을 승리로 이끌게 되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 유다 왕들 가운데 전무후무하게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그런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대하에서는 그런 히스기야의 전쟁의 승리를 기록하기 전에 그가 어떠한 예배자였는가, 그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했는가라는 부분에 집중해서 먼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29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어떻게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의 전열을 가다듬었던가, 그리고 어제 본 우리 30장 말씀에서는 전 이스라엘이 이 북이스라엘 또 남유다, 이미 북이스라엘 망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땅에서까지 사람들을 독려해서 유월절을 함께 지키자. 그래서 이 절기를 하나님 앞에 지켜서 우리의 범죄한 것들을 회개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 기뻐하자, 예배하자 초청하고 유월절을 들으면서 얼마나 그들이 기뻐했는가 하는 것을 30장을 통해서 보아봤습니다. 이제 오늘 그 31장에서는 유월절을 함께 지킨 그 이스라엘과 히스기야 왕에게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들에게 예배가 살아나고 예배가 부흥이 되자, 그러자 그들의 삶에 어떠한 기쁨들이 회복되었는가 하는 것들을 함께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것들을 종합적으로 말씀하는 것이 오늘 그 31장 결론 부분은 20절과 21절 말씀인데요. 자, 이 부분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0절, 21절 같이요. 시작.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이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자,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겼고요. 또 그 모든 하는 일에 특별히 예배에 관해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21절 맨 마지막 보면 한 마음으로 행하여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한 마음으로 행하여. 이 말씀은 이제 원어적으로 보면 온 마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았다. 이런 말씀인데요. 이 말씀 물론 이렇게 있으면서 하나님도 사랑하고 바알과 아세라도 조금 섬겨주고 이런 말씀도 되겠지만 여기 한 마음, 여기 온 마음이라는 말은 히스기야의 삶에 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의 마음이 연속적으로 일어났다 이런 말입니다. 계속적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예배의 삶을 살고 유월절을 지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의 삶이, 그 예배가 삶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연속적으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이제 31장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어떠한 그 기쁨으로 이어졌는가? 회개의 기쁨으로 이어진 것을 좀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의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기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네, 여기 보니까 북이스라엘에서 온 백성들, 또 유다 여러 성읍에 있는 그 여러 주상들을 깨뜨리는 그런 백성들의 회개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배하고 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다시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돌아가는데 그전에도 그들의 삶에 우상은 항상 있었거든요. 그전에도 아세라, 바알 늘 주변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또 풍요의 신에게 좀 빌어줘야지. 하나님께는 예배도 드리고 제사도 드리고 또 이런 것도 조금은 섬겨줘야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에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자 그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이전에는 안 보이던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옆에 있던 우상들이 아예 이 정도는 괜찮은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것으로 느껴졌었습니다. 그런데 예배하고 나니까 안 보이던 죄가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안 보이던 죄악을 제거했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거했다고 말씀하잖아요. 버렸다고요. 그런데 그것이 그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보면 너무너무 기쁨이 되었습니다. 이게 제거해버리는 게. 만약에 이 사람들이 예배하기 전에 야, 그거 제거해라. 아세라, 바알, 너의 삶에서 제거해라. 우리가 왜 이걸 제거하냐? 기분 나빠했을 겁니다. 내 삶에 터치하지 말아라. 놔둬라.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배하고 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있다가 나가니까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그것들을 제거하는, 회개하는 것들이 그들에게 기쁨이 되는 삶의 새로운 기쁨이 생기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만나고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인생을 살게 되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은혜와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삶의 중심에서 안 보이던 것들, 아, 예전에는 이게 우상숭배인지 몰랐어요. 여러분, 우상숭배가 뭡니까? 내 욕심을 숭배하는 거잖아요. 내 욕심. 아, 나는, 나도 몰랐는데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이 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숭배하는 거. 아, 그래서 누가 이런 얘기하면 싫어요. 그런데 예배 자리에 나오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밑으로 나고 하나님을 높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나머지 것들은 다 밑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간 것들을 제거하는 것이 기쁨이 됩니다. 제가 지난 그 고난주간에 한 성도로부터 그런 간증을 좀 들었습니다. 자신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났는데, 근데 고난주간에 우리 그런 얘기를 좀 했지 않습니까? TV를 좀 절제하자. 미디어를 좀 절제하자. 자기가 돌아가는데 그분이 이틀에 한 번씩 좀 쉬고 밤샘 근무를 하고 그런 분이었어요. 자기는 이제 밤샘 근무하고 나서 이렇게 하루를 쉬면 그때 이제 드라마를 몰아서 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참 기쁨이 되는데, 예배하고 나서 돌아가는데 자기 마음에 아, 이거를 이번 주에는 끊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드라마 보는 게 뭐 죄입니까? 볼 수 있죠. 그런데 자기에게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데 걸림돌이 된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간에 자기가 정말 드라마를 좋아하고 그 드라마의 그 왜 하이라이트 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꼭 봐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그 주에 하는데 자기가 그거 내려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렇게 기쁘더라네요, 자기가.
주를 위해 그럴 수 있었다는 게 여러분 비슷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이 좋아지면요, 그 나머지 것들이 하나님 아래로 내려가고요, 삶에서 이제 끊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예전에는 말이야, 그렇게 하면 죽을 것 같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고 나는 싫고 그런데 예배하는 자에겐 그것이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잠깐 여러분과 보기를 원하는 그런 기쁨들은 무엇이었냐면 드림과 채움의 기쁨입니다. 히스기야는 이 유월절 이후에 성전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면서 가만히 보니까 이 레위 사람들이 성전에서 직무를 수행해야 하는데 그들에게 필요한 제물과 그들에게 필요한 물질들이 재원들이 잘 충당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모세 율법에도 십일조를 이야기한 것은 성전에서 수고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위하여 그들에게 필요한 물질들을 잘 충당하기 위함이었는데요. 그것들을 이제 다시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 2절부터 4절까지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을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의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그러니까 3절에 보면 자신도 왕의 재산 중에 얼마를 드렸고 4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들을 명령해서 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충성할 수 있도록 우리 거기에 필요한 음식과 또 물질을 드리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5절 6절을 보시면 십일조와 첫 예물을 가져오는 백성들의 장면이 나옵니다. 5절 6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그걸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예. 히스기야가 먼저 모범을 딱 보이고요. 자, 우리 이렇게 하자 하니까 그들이 많은 성물들을 가져와서요, 더미를 쌓았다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이것들을 가져오는데요, 보니까 기쁨이 있어요. 예전에는요, 하나님을 모를 때는 드리는 것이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계산 갖고요, 내가 이만큼 드리려면 이만큼은 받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아무리 많이 드려도 그것이 별로 드린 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알게 되죠. 왜냐하면 그들에게 힘 주셨고 구원하셨고 여태까지 그들의 삶을 있게 하셨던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니까, 예배 가운데 그 하나님을 보게 되니까요, 이게 뭐 드리는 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드리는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또 어떤 복을, 어떤 기쁨을 주시냐 하면 채움의 복을 주세요. 채움의 복을. 자, 우리 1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하나님이 드리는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 그런데 제가 신앙생활하고 또 믿음으로 이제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겪으면서 좀 보는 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드리면요, 때로는 바로 채워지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해요. 때로는. 그런데 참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게 신기한 게, 어떤 때는 물질을 드리고 어떤 때는 자녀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고요. 예. 어떤 때는 건강에 복을 주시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관계에 복을 주시기도 하고요. 드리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채우심은 반드시 있습니다. 예. 그게 기뻐요. 그래서 와, 하나님, 나 같은 사람도 드릴 수 있게 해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상이 알 수 없는 것으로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예배 시간에 나와서 은혜 주셔서 마음에 기쁨이 넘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시고, 아니 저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채워주시는 것이 나는 깨달아지고 느껴지고요. 슬픔과 고난 속에서도 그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고요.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21절을 아까 우리가 읽었는데 다시 한번 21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시작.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영어로 prosperous, prosper 해가지고 형통했다. 그는 드리는 삶을 살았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렸다. 백성들을 격려해서 함께 드리는 삶을 살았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었느냐? 형통하였더라. 하나님은 그의 삶에 채워주셨더라. 그래서 기뻤더라. 하나님이 알지 못하게 채워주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고 쓰임 받아서 예배 후에 그런 삶이 삶에서 나타나서 그는 기뻤더라 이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말도 안 되는 명령을 성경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9장 7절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기뻐하시느니라 말씀하시잖아요. 즐겨내는 자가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내면서 즐기면서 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걸 경험하니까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을 경험하니까 그것이 즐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면 예배 가운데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삶에서 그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심을 경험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의 삶이 삶으로 드러날 때 이렇게 회개도 기쁨이 되고 드림과 채움도 기쁨이 되는 그런 삶 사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역대하 31장 말씀을 통하여 히스기야가 어떻게 유월절을 지킨 이후에 그 예배의 감격으로 회개하고 자신의 삶 속에서 있었던 우상들을 제거하는 기쁨을 누렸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채움받는 기쁨을 누렸는지를 함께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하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갈 때 우리 마음에 이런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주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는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